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희 복지관에 이번에 어, 처음으로 어, 어른들을 만나서 일을 하시게 되었는데 느낌이 어땠을까요?
어, 처음이, 처음 맡는 일이다 보니까 걱정 반 설렘 반으로 입사를 하게 되었는데, 오늘 처음 교육도 진행하다 보면서, 아, 일이 이렇게 진행되는 거구나 알기도 하고, 새롭게 알아가는 과정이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.
주변에 선생님들이 잘 도와주시나요?
네, 팀원 같이 하시는 저희 사례, 사례 지원팀 선생님들도 많이 도와주시고, 주변 뭐 동기 선생님들이나 많이 도와주셔가지고, 네, 천천히 차근히 배워가면서 헤쳐나가고 있습니다.
네. 혹시 신입 직원으로서 기존에 있는 선배님들한테 뭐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거 있으세요?
음, 제가 처, 어, 처음 입사고 이제 막내, 막, 입사한 막내이다 보니까 약간 낯가리는 부분에서 네, 제가 걱정이 많아가지고 먼저 말씀 걸어주시고 하는 거를 하는 게 더 편, 편하다 생각했는데 근데 그렇게 많이 막상 오니까 잘 챙겨주시고 하셔가지고 네, 제가 더 이제 다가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.
네. 아, 지금 그 순수한 그 마음이 늘 선생님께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.
네,
취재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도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